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십구 장입니다. 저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일까? 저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일까? 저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할까? 이걸 보려면, 나의 믿음을 한번 보려면 나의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그래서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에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원하지 않은 길을 가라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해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나 이 일 싫은데, 나 정말로 하기 싫은데, 가기 싫은데 너 일 가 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갈 수 있는 자, 아브라함이 그랬죠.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사건, 그건 우리의 인간적인 이성으로 보면 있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도 이것을 명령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성적인 생각으로. 어떻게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을 그것도 번제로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각을 떠야 합니다. 죽이고 각을 뜬다. 죽이는 것 자체도 어쩌면 있어서도 안 되고, 그런데 그것을 각을 뜬다는 겁니다. 시체를 가르고 내장을 파내고 그리고 그 아이를 불살라 드려야 합니다. 아버지에게 아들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 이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하랍니다. 야, 이거 참, 이런 하나님 무서워서 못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이삭을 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너 나 사랑하니? 너 네 아들보다 나를 사랑하니? 창조주보다 위에 있는 사람도 있다지요. 누굽니까? 요즘 시대에 창조주 위에 있는 사람들, 건물주라죠. 건물주가 창조주 위에 있대요. 근데 그 건물주보다 더 높이 있는 사람이 있답니다. 손주래요. 아, 그래서 요즘 뭐 손주만 있으면 그때부터 인생이 바뀐대요. 모든 것이 다 손주 위주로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이지만 우리 안에 누가 하나님보다 더 크게 여겨지냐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죄의 심판을 하겠답니다. 죄의 심판을 하겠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 심판 앞에서 깨닫고 죄의 참혹성을 깨닫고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죄에서 돌이켜 구원을 얻으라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죠. 심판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구원이 목적인 거예요. 하나님은 지옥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그 지옥이 목적이 아니라 지옥 갈 영혼들이 회개하여 구원을 얻어 천국 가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지요. 지옥은 하나님이 보낸 게 아니라 우리 인간들의 죄악으로 인한 결과예요. 그러나 그 죄에서 회개하여 구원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신 거죠. 왜 나를 지옥으로 보내십니까? 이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돌이켜 회개하여 구원을 얻게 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예레미야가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심판을 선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착각이 뭡니까? 에이, 설마 하나님이 심판하시겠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무너뜨리겠어? 아, 저 거짓 선지자야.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는 괜찮아요 라고 하는 것, 이것이 진짜 하나님 때가 있습니다. 너 심판받아, 너 고난을 받아, 너 환난을 했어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이 있냐 이거예요. 십자가의 길 믿음이 이거예요. 바로 우리들의 교회, 우리들의 교회는 헌신의 자리에 갈 수 있는 믿음의 길이 있냐 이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이거 죽음의 길인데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희 가! 라고 할 때에 우리의 이 공동체가 사도행전 힘들어도 어려워도 가기 싫어도 망할 것 같아도 이 믿음이 있냐 이거예요. 목사님, 생각해 보세요. 이거 우리 망하는 일이에요. 이거 우리 끝나는 일이에요. 이거 우리 죽는 일이에요. 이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셔야 합니다. 삶이 있냐 이거예요. 조금 힘들면 어려우면 같은데 고난을 원하시지? 하시지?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요. 주변에서 사람들이 예언을 합니다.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당신이 로마로 간다면 죽음을 당할 겁니다. 알죠? 몰라서 가는 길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나는 이 사명을 향하여 기꺼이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어쩌면 화려하고 아름답고 뭔가 이루고 크게 역사하는 그러한 축복의 모습이 아니라 때로는 이 가시밭과 같은 그 길, 분명히 가면 찔립니다. 아픕니다. 상처당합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갈 수 있느냐? 그 믿음의 테스트를 할 때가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죽죠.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거룩한 밀알이 되죠. 그 밀알을 통하여서 로마가 장차 기독교 국가가 되고 그 기독교 국가를 통하여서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복음의 전초 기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유다의 멸망을 소리, 들어야 할 소리. 그러니까 어떠한 결과가 이루어집니까? 삼십구 장 이 절입니다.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함락된다고 얘기했잖아요. 함락된다고 선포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라고 했고, 회개하지 않으니까 너희 이제 망해. 그런데 예레미야는 살 길을 알려주었어요. 시드기야 왕부터 시작하여서 모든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길, 그게 무엇입니까? 항복해. 지옥이죠. 절망이죠. 아픔이죠. 그럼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비참하죠. 한 나라의 속국이 된다는 것, 그거 떳떳하지 않죠. 이제는 유다인이 아니라 이제는 바벨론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치욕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모든 치욕을 우리가 감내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칠십 년의 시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 칠십 년의 시간을 버텨내라고 합니다. 우리 세대가 죽고 다 어떻게 그 시간을 보냅니까? 그 시간을 지나면 이 유다가 존재하겠습니까?
그 바벨론으로 끌려가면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겠습니까? 인간적인 생각을 보면요, 칠십 년의 시간이면 모든 걸 다 잃어버릴 수 있다는 절망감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니, 너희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통하여 나는 이 땅을 회복하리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때로는 가슴 아픈 일이에요. 너희는 안 돼. 너희는 이제 끝났어. 그리고 나는 너희 다음 세대를 통하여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거야. 이게 무엇입니까? 광야 세대였죠. 출애굽 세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제사장 나라. 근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늘 불순종했어요. 안 돼요, 못해요, 할 수 없어요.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안 되겠다, 너네들. 너희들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 행할게. 그리고 너희 정말로 죽고 싶어? 그렇게 죽겠다고 얘기했어? 그럼 죽어. 그리고 너희 다음 세대 가나안에 들어가면 포로가 되고 저 백성들에게 죽을 것 같은 그들, 너희가 볼 때는 아무런 힘도 없고 연약했던 그들, 그 어린 그들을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만들 것이다 해서 사십 년이 지나고 다음 세대가 된 이후에 하나님은 드디어 가나안 정복이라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셨지요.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우리 다음 세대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죠. 연약한 믿음이 강한 믿음이 되어가고요, 작은 믿음이 큰 믿음이 되어가고요, 죽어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시드기야 죽이고 싶지도 않고 이 백성들을 살리고 싶은 거예요. 살리는 유일한 방법, 회개하여 구원을 얻고 너희들 지은 죄값 치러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늘 발뺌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회개함에도 불구하고 아니 뭘 이렇게 잘못했다는 거예요. 내가 뭘 그렇게 회개할 게 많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나 그래도 신앙생활 하고 있잖아요. 안식일이면 성전에 가서 제사하고 하나님 앞에 번제도 드리고 하나님 저 할 만큼 해요. 근데 왜 우리 가지고 그러십니까? 이런 모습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뭔데요? 우리들의 믿음의 분량이죠. 각자 믿음의 분량 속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각자의 삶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내 기준이 되어버렸던 거죠. 그럴 때 심판이 왔습니다. 시드기야, 그는 자신의 부끄러움을 당하기 싫은 거예요. 내가 항복해서 치욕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러한 걱정 때문에 예레미야가 그렇게 시드기야에게 왕이여 당신과 백성들을 살리소서. 살려야 합니다.
당신이 항복하여서 치욕을 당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으니 두려운 거예요. 그 길을 가기 싫은 거예요. 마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물 위로 오라 라고 말할 때 얼마나 인간적인 고뇌가 많았겠습니까? 그 짧은 시간이지만 왜 이 베드로라, 베드로라고 믿음 백 퍼센트 되었겠습니까? 자그마한 의심이 있지 않을까요? 내가 가면 빠지지 않을, 빠지지 않을까? 옆에서 사람들은 너 미쳤니? 왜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물 위를 향하여 자신의 몸을 던집니다. 이게 믿음이죠. 근데 시드기야는 그게 없었어요. 그의 결과입니다. 삼십구 장 육 절입니다. 바벨론의 왕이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들을 죽였으며 팔, 칠 절이요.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아멘. 바벨론이 남유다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자기가 두려워했던 수치, 자기가 두려워했던 염려보다 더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냥 그걸로 끝날 문제를 더 크게 치욕과 절망과 아픔과 비참함을 당하는 것 시드기야 왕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회개하면 부끄러울 수 있죠. 눈물 흘리고 콧물 흘리고 소리 지르고 주여 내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할 때에 교인들이 걱정하는 게 뭔데요? 아, 그걸 사람들이 봐가지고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기도했을까? 왜 하는 건 수많은 이 생각들이 오잖아요. 기도하지만 회개하지만 얼마나 많은 생각이 우리 마음에 오는데요. 야, 사람들이 봐. 사람들이 의식해. 사람들이 너 어떻게 생각하겠니? 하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내 안에 오는데요. 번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잖아요. 내 삶을 돌이킬 수 있는 아름다운 영적 기회잖아요. 사람들이 이런저런 소리가 들려온다 할지라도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용서지요. 그 놀라운 은혜가 주어질 그때에 인간적인 생각들이 얼마나 많이 다가오는데요. 시드기야는 그 인간적인 고뇌 때문에 항복을 못했어요. 먼저 갈대아로 끌려간 그들이 내가 항복하면 그들이 어떻게 나를 생각하고 그들이 나를 그냥 두겠습니까? 야, 저 왕은 건너지 못하고 버티지 못하고 포로가 되었어. 항복했어. 저게 우리의 왕이야.
때로는 반역이 일어나서 자기를 죽일 수도 있는 그러한 모습들. 왜요? 자기가 그렇게 왕이 되었거든요. 그러한 염려와 걱정 때문에 항복을 못했습니다. 근데 그에게 주어진 결과가 무엇이냐 이거예요. 자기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자기 아들들이 죽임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자식들입니다. 근데 그 아들이 죽어가요. 죽여요. 그래도 한마디도 못합니다. 유다의 모든 귀족들을 죽임에도 불구하고 왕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왕은요, 눈을 빼버립니다. 얼마나 치욕과 고통이 왔을까? 생사람을 눈을 빼버립니다. 와, 그리고 그의 쇠사슬을 묶어 옷을 벗기고 그를 바벨론까지 끌고 갑니다. 천팔백 킬로미터의 거리랍니다. 무지막지한 거리입니다. 그 거리를 이렇게 끌려갑니다. 순간의 이 치욕, 순간의 회개의 모습을 감당하지 못하니 이렇게 더러운 결과를 얻게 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회개는 영원한 지옥에서 당할 고통을 끝날 수 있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근데 이 회개가 정말로 하기 싫죠. 귀찮고. 왜? 왜? 하나님, 왜 그러세요? 왜 나만 갖고 그러세요? 제가 뭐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러세요? 근데 회개는 영원한 심판에서 구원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통로라는 사실이죠. 하나님 편에 서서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갇혀 있을 때에 그에게 탄원한 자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살려줘야 합니다. 그를 그렇게 죽이면 안 됩니다. 그는 선지자입니다 하면서 시드기야 왕에게 찾아가서 이 예레미야를 그 구덩이에서 건져주기를 간청했던 구스인 에벳멜렉. 그는 구스인입니다. 에디오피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구출해내었습니다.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육 절부터입니다. 십육 절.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에 이르리라. 네 눈앞에 이르리라. 에벳멜렉에게도 똑같은 심판이 왔어요. 심판이 올 때 에벳멜렉은 심판이 없는 장소로 훅 올라간 게 아니에요. 똑같이 환난을 당합니다. 고난을 당합니다. 우리도 회개한 자와 회개하지 않은 자와 똑같은 결과를 맞이합니다. 그건 뭡니까? 죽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믿음을 정말로 가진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교회를 그냥 다닌 사람인지 똑같이 죽음은 맞이합니다. 근데 그 죽음 가운데 다음에 결과가 다르죠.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회개하여 구원을 얻은 사람에는요, 천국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없는 자에게는요, 영원한 지옥 심판 멸망을 당하게 되지요. 구스인 에벳멜렉에게도 남유다의 심판을 똑같이 경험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심판은 모든 인간 사람에게 주어지는 심판의 모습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날에, 심판의 날에, 멸망의 날에, 죽음의 날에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다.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아니, 똑같이 죽임을 당하는데 너희는 악한 영, 저주의 영, 사망의 영, 사단 마귀에게 너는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너를 반드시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왜요? 왜 나에게 이런 은혜가 주어집니까? 다 심판받고 멸망받는데 왜 나에게는 이런 은혜가 주어집니까? 한 가지요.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아멘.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아시잖아요. 에벳멜렉. 이 에벳멜렉이 뭘 했습니까? 고관들이 다 같이 모여서 왕에게, 시드기야 왕이여, 저 예레미야를 죽여버려야 합니다. 저는 매국노입니다. 저는 바벨론, 야, 이런 놈이 어디 있습니까?
저 예레미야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국론을 분열시키고 백성들의 마음을 흔드는 자, 그는 죽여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왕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야, 너희들의 손에 예레미야가 있잖아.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해. 왕이 뭐 어떻게 하겠니? 야, 그래, 니들 마음대로 해. 했더니 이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웅덩이에다가 집어넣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이제 죽음이 옵니다. 왜요? 웅덩이에다 가둬버리고 몇 날 며칠을 먹을 걸 주지 않으니까 당연히 굶어 죽이는 거죠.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이 에벳멜렉이 왕에게 찾아가는 겁니다. 왕에게 찾아가서 탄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 구스인이, 저 이방인이, 저 더러운 놈이, 아니 우리들의 계획을 다 망가뜨려? 아니 저놈도 똑같습니다. 저놈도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유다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의 멸망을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똑같은 놈입니다. 저 에벳멜렉도 죽여버립시다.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를 향해 던지는 돌멩이를 어떻게 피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구스인 에벳멜렉이 참 대단합니다. 그 모든 시선이 이 예레미야에게 가 있는데 그 예레미야 편에 서겠답니다. 무슨 말입니까? 미친 짓입니다. 함께 돌맞아 죽겠다는 겁니다. 화살이 그에게 다가오는데 그도 함께 가서 화살을 맞겠다는 겁니다. 그러한 구스인 에벳멜렉, 왜 그렇게 예레미야의 탄원을 요구했습니까? 왜 예레미야를 살려달라고 하냐 이거예요. 한 가지. 그가 왜 이러한 길을 갔느냐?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입니다. 저 우리 교인들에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개척교회 와서, 삼각교회 와서 신앙생활 한다는 거 정말로 조금만 한다면 어려운 일이고 힘든 일입니다. 저 또한 이 길을 가고 싶어 온 것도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이 코너에 몰리니까 어쩔 수 없이 올 수밖에 없는 곳. 저도 또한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교인들이 믿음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뭐 박재영을 보고 왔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감동들을 주시고 그 감동에 순종하여, 아, 어떤 분 그래요. 오기 싫었는데 왔다고. 어, 그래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다 알죠. 그런데 그 길, 쉽지 않은 길에도 불구하고 와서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애썼고, 이렇게 또 귀한 성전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가 왔을 때 사람들은 말해요. 아, 축하한다고. 이 기회는 춘천에 있는 삼각교회 다 왔어요. 이 교회가 춘천에 있는 삼각교회에 이천십구 년에 다 보냈을 거예요. 왜? 이 교회를 매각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교회를 매각하자고 했던 교회는 거의 없어요. 우리가 온 거니까. 그럴 때 우리도 힘든 거 알죠? 어려운 거 알죠? 이거 만만치 않은 건 다 알죠? 그냥 셈을 해보면 이거 쉽지 않아요. 그게 우리의 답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우리 여기 오지 맙시다. 이게 정답입니다. 세상적인 정답. 저도 압니다. 이건 아니야. 그런데 그때 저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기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안 잡고 아, 갈 걸 후회할 것인가? 도전할 것인가? 이 도전 속에서 우리 교인들에게 너무 감사한 것은 함께 합시다. 이 마음이요. 힘들죠. 번뇌도 많았을 거예요. 아, 목사님 왜 이러시지? 이런 거요. 그래도 불구하고 내 생각 내려놓고 가시죠. 도전해 보시죠. 한번 해보시죠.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 너무 감사하죠. 저를 믿었겠습니까? 한 가지, 이는 네가 나를 믿었습니다. 박재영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신다면 아멘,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오늘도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나의 주, 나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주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은혜와 능력, 때로는 나의 안에 이 영적 죽음, 너는 죽고 나를 죽이려는 이유가 무엇일까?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고, 나는 죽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라고 죽음의 길을 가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마지막 그 길을 가지 못함을 통하여 다시 또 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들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